와우, 요즘 날씨 왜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걸까요? 이제 정말 가을이 끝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너무 쌀쌀해서 슬슬 패딩을 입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에 대처할 수 있는 제 옷장에 새로 들어온 저의 겨울 아우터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아이템들은 바로 울 자켓입니다. 두께감도 두껍지 않으면서 기장감도 짧게 가져갈 수 있는, 아마 우리 해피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바로 이 시점에 가장 잘 입을 수 있는 타입의 제품들이에요. 첫 번째 소개드릴 아우터는 이아의 트위드 자켓입니다. 이 꼬실꼬실 따뜻해 보이는 이 트위드 소재가 가을도 가을이지만 사실 저는 겨울에 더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많이 두껍지 않고 몸에 붙어주는 핏되는 자켓들은 위에다가 나중에 코트를 입어줘도 되니까 좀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가장 먼저 이 트위드 자켓을 꼽아봤어요.
네크라인이 꽤나 깊게 파져 있는 제품이라서 목폴라 입고 목걸이 한 다음에 이 트위드 자켓 얹어주면 목걸이 라인 보이고 얼마나 예쁘게요. 꽤나 이 허리나 품 부분은 낙낙하게 떨어지는 타입이고 팔 부분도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소매는 전부 다 리얼 버튼이고요. 이 버튼이 또 완전히 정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잠가서 입으면 살짝 저의 왼쪽으로 단추가 치우치거든요. 살짝 겹쳐진 듯한 살짝 비대칭한 이런 느낌들도 자켓 하나만 입어도 심심해 보이지 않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사실 근데 컬러감이 다 했다면서 이렇게 클래식한 트위드에 melange gray 컬러가 또 들어와 주니까 어머, 이게 또 활용도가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다음은 헤링본 자켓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제가 울 자켓, 헤링본 자켓 덕후입니다.
제가 기본템을 구비하고 또 클래식한 룩들에 빠지고 난 다음부터 매년 하나씩 제 옷장에 헤링본 자켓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조금 더 다크한 컬러의 브라운 헤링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게 완벽하게 또 브라운도 아닌 게 실색이 자세히 보면 약간 물색 같은 게 살짝 섞여 있거든요. 블루톤이 살짝 들어가 있으니까 데님이랑 입기가 좋아요. 이 친구는 엘리오티의 제품이고 울이 45%, 폴리에스터가 55%입니다. 울 소재에다가 헤링본이다 보니까 따뜻해요. 얇지만 따뜻한 자켓들 원하셨던 분들은 이런 헤링본 짜임의 제품들을 선택을 해보시면 조금 더 폭닥폭닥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리얼 버튼은 아니네요. 양쪽이 완전히 붙어있어요. 딱 one size로 나온 자켓임에도 불구하고 핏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다.
완벽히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은 아닌데 기본적으로 엉덩이도 다 덮고 이렇게 좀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짧은 스커트들보다는 저는 뭐 부츠컷 팬츠라든지 아니면 슬랙스라든지 좀 더 포멀한 하의들이 들어오면 훨씬 이 무드를 더 잘 살려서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패딩입니다, 여러분. 저녁에 운동할 때 너무 추운 거예요.
어우, 진짜 이 기세라면은 다른 어떤 날보다 이 패딩을 조금 빠르게 꺼내게 될 것 같은 느낌이 그냥 빡 들었어요.
이 친구는 크롭 기장의 시야주 패딩입니다. 이게 컬러가 한 6가지인가 8가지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 약간 warm gray? 뭐랄까 Grey는 grey인데 좀 따뜻한 grey 컬러를 골라봤어요. 어떤 팔레트에 얹어줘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 안감 겉감은 전부 다 나일론 소재에 덕다운 솜털 80, 깃털 20 이렇게 8대2 들어가 있습니다. 좀 가볍고 경량의 패딩이에요.
출퇴근 시간이 특히나 좀 춥게 여겨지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굉장히 짧은 기장의 crop 제품이라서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같은 미니스커트에 입어도 어울리고 트레이닝 셋업 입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셔도 됩니다. 소매 부분 굉장히 빵실빵실하고요. 여기 안에 string이 하나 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줄여서 입으시면 빵실빵실하게 살아나는 이런 느낌스가 납니다. 안쪽에 이런 지퍼 디테일 너무 좋죠. 이런 거 살짝 하이넥으로 올라와서 목도리나 이런 거 걸치지 않고 입을 수 있는 가벼운 느낌의 패딩입니다. 근데 오늘 주제 겨울 아우터잖아요.
지금 사서 이제 겨울까지 쭉 겨울 내내 쭉 입어야 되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고 빵실빵실한 친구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패딩 두 개는 이제 한겨울까지도 완전히 heavy outer로 입을 수 있는 crop 패딩 두 가지예요. 코닥 어패럴의 제품이고 우리 또 혜윤님, 선업티의 혜윤님이 너무 또 귀엽게 입어주셨더라고요. 특히나 이번 겨울에는 약간 캠핑 감성? 폭닥한 마시멜로 같은 그런 감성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 브라우니 패딩이 코닥의 시그니처 아이템인데 두 가지가 대체 어떻게 다른지도 조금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렇게 컬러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원래도 겨울만 되면 안 입던 khaki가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좀 밀키한 느낌의 khaki들이 폭닥하고 부드러운 느낌도 나는데 neutral한 느낌을 잘 만들어주는 컬러여서 이 친구를 제가 khaki로 pick을 해봤습니다. 어우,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 소매 부분에 leather 배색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뒷부분에도 leather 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포인트는 이 목 부분의 lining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양털 뽀글이 So cutie! 단추 디테일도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작은 글씨를 새길 생각을 하셨을까? 단추 뒷부분도 코닥의 eyelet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런 디테일들. 이 친구가 다른 덕다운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700 이상의 fill power를 가지고 있는 European Mullard 덕다운이 사용이 됐어요. 역시나 솜털 80에 깃털 20. 확실히 기능적인 면에도 초점이 굉장히 잘 맞춰져 있는 친구고 이렇게 입었을 때 얼굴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라펠처럼 얼굴 옆에 이렇게 크게 퍼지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포인트라면서 주머니에는 또 안전하게 똑딱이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도 또 이거네. 기장감은 crop 기장으로 이 옆부분이 살짝 들어갔다가 뒤쪽이 좀 길어지는 살짝 단차가 있는 형태로 들어가 있어서 입었을 때 이 핏이 너무 벙벙해 보이지 않도록 crop 패딩임에도 이런 디테일을 넣은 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끝부분에 좀 앞쪽에 이렇게 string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줄여서 입으시면 조금 더 빵실해지는 이런 느낌으로 착용도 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센스 있는 포인트. 그리고 지금 등판 전체가 이 양털이 들어가 있거든요. 안쪽에 양털이 가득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굉장히 가볍게 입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so hot해지고 있어요. 이거 다 잠그면 목이 꽤나 높게 올라오거든요. 한번 잠가볼까요? 이런 느낌입니다.
추울 때는 이렇게 얼굴 감춰가지고 <laughs> 목도리처럼 활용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브라우니 클래식 다운이라고 해서
요것도 컬러가 굉장히 다양했어요. 사이즈도 extra small부터 extra large, 블랙은 또 2X 라지까지 나온대요.
굉장히 베리에이션이 넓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컬러를 좀 보여드릴지 고민을 하다가 이거는 깔끔하게 크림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이 친구는 이 포켓 부분에 양털 라이닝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이거 핫팩 같고 너무 <laughs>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이 포켓 부분은 이렇게 플랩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뭔가 물건들을 보관하거나 가지고 다닐 수 있다. 역시나 이렇게 레더 패널이 들어가 있는데 아까랑 또 디테일이 또 다르네요. 안쪽에는 그냥 깔끔하게 목 부분에만 이렇게 있는 카라 형태의 제품이거든요. 디테일이 많지 않고 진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패딩이에요. 똑같이 솜털 80에 깃털 20 들어가 있는데 역시나 필파워 700 이상의 European Mullard 덕다운이다. 그리고 요거 소재가 보면 굉장히 매끈매끈해요. 생활방수가 가능한 원단이라서
겨울은 사실 막 부슬부슬 진눈깨비 같은 거 올 때도 있고 약간 비인지 눈인지 헷갈리는 그런 이슬비가 올 때도 있잖아요.
갑작스런 그런 날씨 변화에도 대처를 해줄 수가 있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덕다운 패딩입니다.
덕다운이 물을 먹으면 이게 오랫동안 보관을 했을 때 다운에 곰팡이가 생기거나 다운의 볼륨이 꺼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운 제품도 구입하실 때는 특히나 방수가 가능한 원단의 제품을 고르시는 게 특히나 중요합니다. 이 친구는 이중 지퍼로 또 되어 있어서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고요. 품은 오히려 여성용으로 나왔던 친구가 여기가 조금 더 벌어지는 느낌이고 기장감은 이게 확실히 더 있습니다. 브라우니 크롭 패딩이 약간 넓직한 직사각형 느낌이면 얘는 이제 약간 세로로 긴 직사각형 느낌. 그 다음에 우리 다운 패딩도 봤으니까 이제 퍼를 한번 볼까요? 두 제품 다 애프터 아워즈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이 친구는 양털이 약간 떡진 듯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 푸들털 같은 그런 패브릭이고 좀 진한 브라운 컬러는 약간 늑대 같은 느낌의 퍼예요.
원래라면 약간 이렇게 귀엽고 러블리한 느낌으로 입고 싶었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멋있는 거야. 일단은 제 첫 번째 픽이었던 요 크림 컬러의 퍼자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퀼팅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엄청 두껍진 않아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덕다운 패딩보다는 막 따뜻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퍼자켓이니까 퍼는 또 퍼만의 느낌이 있잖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박시하고 가볍습니다. 퍼자켓들 기본적으로 얹었을 때 좀 무거운 느낌이 많은 친구들, 막 어깨가 축축 처지는 느낌이 나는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얘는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팔도 엄청 유연해요. 퍼자켓이 이렇게 유연할 수 있나? 이 자켓이 생각보다 박시하거든요. 그래서 어깨 부분이 좀 넓어지는 건 있지만 요거는 원래 또 요 맛에 입는 거라면서 퍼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오히려 심플한 티셔츠에다가 그냥 청바지 입고 오히려 투박한 부츠들에다가 매칭을 해서 입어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늑대털. 늑대털은 아닌데 그냥 제 첫 느낌이 그냥 좀 늑대 같았어. 여우 아니야.
늑대. 얘도 똑같이 안쪽에 비슷한 컬러감의 퀼팅이 들어가 있는데 딱 들어봤을 때 느낌은 아까 크림 컬러보다 이 친구가 살짝 더 무게감이 있고요. 두께감도 있어요.
요즘 로제님 스타일링을 보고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얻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런 퍼를 또 로제님께서 생로랑 쇼에서 입고 오셨잖아요. 제가 그걸 보고 반했었기 때문에
약간 슬립 드레스에다가 여리여리한 느낌스로 입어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 연말, 뭐 행사, 이벤트 이런 거 많을 때잖아요. 그럴 때 이거를 하나 딱 걸쳐주면 얼마나 예쁘게요. 주머니 크게 있고요. 안쪽에 자켓 주머니도 하나 있습니다. 잠금 장치가 진짜 단추로 되어 있어요. 살짝 탄성이 있는 요 고무줄에다가 이거를 껴서 잠궈주시면 돼요. 카라 부분이 옆쪽으로 넓게 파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깨가 넓어 보인다기보다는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조금 있습니다. 어깨는 꽤나 둥글게 퍼지고 기장감이 꽤 길거든요.
저보다 체구가 작으신 분들께는 좀 비추드리고 저랑 비슷하시거나 아니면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 입으시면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요거는 이제 한 12월 달쯤에 개시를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때 오히려 이렇게 얇은 옷들이랑 매치해도 예쁜데 이렇게 입고 대중교통을 탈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점점 더 기장감이 길어집니다. 미들 기장의 코트랑 그리고 트렌치 코트도 두 벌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르누이의 코트입니다.
일단 빛감이 스웨이드 코트나 스웨이드 자켓에서 봤던 색감보다 꽤나 yellowish해요. 뭐랄까 이거는 진짜 사막여우 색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유연한 소재여서 다른 아우터 안쪽 입어주기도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냥 라인만 보면 굉장히 클래식한 템이긴 한데 기장감이 진짜 희한해요.
반 코트보다는 조금 길고 그렇다고 뭐 트렌치나 다른 제품들보다는 좀 짧은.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라서 기장감이 좀 다른 아우터들이랑 겹치지 않아요. 그리고 소재감도 일단 비건 스웨이드라서 겉감이 기모가 있는 코트 같기도 하고 짧은 벨벳 같기도 하고 유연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많이 무겁지 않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웨이드 자켓이고, 이게 단추를 잠그면 살짝 맥코트 느낌도 나거든요. 맥코트들이 대부분은 좀 긴 기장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좀 짧게 입을 수 있는 맥코트 같은 느낌도 있어요. 여튼 묘해. 어디 하나 좀 겹치는 카테고리가 좀 없는 아이템이랄까? 그리고 요건 제가 가을부터도 너무 잘 입고 있는 애착 트렌치입니다.
한남동 가치 쇼핑에서 이아의 매장을 찾았을 때 제가 어머 이 트렌치 되게 예쁘다 했었던 제품이에요.
그 영상을 보시고 이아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일단 이 친구의 장점은 뭐냐면 싱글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키가 좀 커 보이는 디자인이고 기장감도 꽤나 넉넉합니다. 그리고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넓은 등판에 있어요. 나 무슨 원피스인 줄 알았잖아. 등이 너무 예뻐. 이 코트가 이렇게 딱 걸쳤을 때 살짝 어깨 부분이랑 팔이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디자인이에요.
보통 어떻게 입었냐면 안쪽에 뭐 니트랑 뭐 이런 울 자켓 같은 거 있죠. 헤링본까지 다 겹쳐 입고 그 위에다가 너무 두꺼운 코트 입기 조금 그럴 때, 아직 패딩까지 입을 정도로 내가 추위를 느끼진 않아 할 때,
제일 겉에 싸는 겉 비닐처럼 이걸 입는다 그래야 되나?
아, 표현이 좀 여튼 가장 겉에 있는 껍질처럼 이 친구를 굉장히 자주 입었습니다. 일단 품이 넉넉하고 이런 뒷부분에 디테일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아요. 컬러감도 그냥 트렌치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살짝 차가운 기가 도는 베이지 느낌이라서 어느 옷이나 어느 액세서리들에 얹어줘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베이지 컬러라서 더 손이 자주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무게감도 상당하고 두께감도 꽤나 있는 노이어 포 우먼의 제품입니다. 이 친구 사이즈가 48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48이면 남자 옷 사이즈거든요. 뭘까 하고 봤더니
노이어 포 우먼이 사실 원래 노이어라고 하는 남성복 브랜드에서 이제 women's 라인을 따로 만든 거거든요. 셔츠나 아우터류 중에서 그냥 노이어에서 판매를 하는 남성복 제품이 그대로 판매가 되는 아이템들이 몇몇 개 있더라고요.
이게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약간 박시한 오버핏의 느낌을 내고 싶을 때 특히 소재가 좋은 아이템들을 사고 싶으면 저는 menswear들도 굉장히 잘 둘러보는 편이에요. 이 친구가 딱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고급지다. Men's 사이즈라서 그런지 확실히 낭낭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일단 옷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주름도 잘 안 가고 잘 안 구겨지는 꽤나 빳빳하면서 두꺼운 느낌이거든요. 옷에 디테일도 많고 엄청 특이하네. 이 버튼 안쪽에 베스트처럼 앞부분을 잠가서 입을 수 있는 이런 아주 특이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약간 inner top 없이 이것만 입으라고 이게 있을까? 혹시? 그럼 너무 섹시한데? 그리고 이 겉에는 그냥 트렌치랑 똑같아요. 이 앞쪽에 플랩도 있고 나그랑 소매에 어깨 견장도 있고요. 소매 부분에 벨트 이렇게 있고요. 허리에도 벨트 있습니다. 이 원단에 과하지 않은 반딱거림과 이 주름지지 않는 느낌, 넉넉하게 쓰인 원단 디테일까지 꽤나 고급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롱코트 되겠습니다. 아, 롱코트 취향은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네요. 이 친구는 르바의 코트입니다.
르바가 한남동에 쇼룸을 오픈을 했는데 초대를 주셔가지고 제가 다녀왔었거든요.
그때 보고 반했던 코트. 이 hairy한 원단이 르바에서 개발을 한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뭐랄까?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떡지지 않는 느낌이 있어요. 얘는 일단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고 안쪽에 따로 퀼팅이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두꺼워요. hairy한 거 안에 공기층이 좀 가둬져 있는 느낌이라서 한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코트입니다. 소매는 전부 다 리얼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안감 패브릭의 컬러와 맞춰져 있습니다. 주머니는 실제로 이렇게 널찍하게 쓸 수 있는 아주 깊은 주머니고요. 안쪽에 또 센스 있는 주머니가 하나 더 있네요. 은근 이 그레이가 따뜻한 스웨이드 같은 컬러, 뭐 이런 컬러들이랑도 받쳐서 입기가 좋고 연두빛이나 데님들하고 매칭해서 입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슬랙스를 위주로 입으신다면 베이지를 추천드리고 데님이나 좀 캐주얼한 웨어들을 즐겨 입으시면 그레이를 좀 추천드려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코트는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 살짝 핀 스트라이프 같기도 한 울 코트입니다. 제가 작년에 인사일런스 코트 샀던 것도 약간 이렇게 헤링본처럼 보이는 약간 스트라이프처럼 보이는 차콜 코트를 샀었잖아요. 너무 좀 비슷한가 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두 개 사진을 놓고 비교를 해봤거든요. 근데 좀 다르더라고요. <laughs> 이 친구는 일자로 떨어지는 굉장히 maxi한 기장의 코트고 이름에도 스트라이프가 들어있어서 확실히 스트라이프가 멀리서도 좀 눈에 띄는 무늬가 짜여진 듯한 느낌의 원단이라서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이건 그냥 제가 평소에 너무 잘 입던 스타일의 코트여서 100% 잘 어울릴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 보니까 소매 부분은 조금 독특한 게 여기 절개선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안감이 따로 뭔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절개가 있기 때문에 다른 코트들보다는 젖혀서 입기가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손으로 들었을 때는 코트가 조금 무겁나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입었을 때 어깨가 막 눌리는 듯한 느낌까지는 없어요. 이 길이감 때문에 무게감이 좀 있구나 하는 느낌? 그리고 어깨 부분에는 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깨가 살려서 얼굴 라인 예뻐 보이기도 입을 수 있습니다. 얘는 안경 껴도 귀여울 것 같은데? 이렇게 안경 끼고 오피스코어 느낌으로 연출을 해줘도 너무 예쁘겠죠? 짠! 요렇게 해서 울자켓과 울코트 그리고 패딩과 퍼까지 저의 겨울을 함께 해줄 겨울 아우터들 소개해드렸는데요. FW는 정말 소재가 특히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소재감도 꼼꼼하게 담아봤거든요. 참고하셔서 예쁜 겨울 아우터 장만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